신학의 대중화와 신학의 현장화를 추구하는 이신건TV에 오신 여러분을 뜨겁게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이신건의 책 읽기, 제가 쓴 책 예수의 정체와 의미입니다. 18번째인데요. 6장 민중 예수입니다. 그 중에 1은 예수는 민중에게 복음을 선포했다였고요. 2는 예수는 부자에게 회개를 촉구했다였죠. 오늘은 3. 예수는 민중이지만 민중은 메시아가 아니다 라는 소제목 아래 이 책을 읽어드립니다. 예수는 민중에게 복음을 선포했고 민중을 축복했으며 민중에게 새나라의 희망을 열어주었다. 예수는 항상 민중 곁에, 민중과 함께, 아니 민중 속에 있었다. 이것이 전부인가? 아니다. 예수는 스스로 민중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민중으로 왔다. 예수는 민중 출신이었다. 마태와 누가는 예수를 다윗의 자손으로 봄으로써 그의 왕적인 권위를 은근히 표출하려 했지만 마가는 예수를 다윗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시골 나사렛에서 출생했다고 말한다. 마구간 속의 그의 출생은 그야말로 민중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하나의 분명한 신뢰다. 예수의 활동 무대도 도시가 아니라 농촌이었다. 예수는 그를 둘러싼 민중처럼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은 채 여기저기를 떠돌아다녔다. 마지막 심판의 비유 속에서 예수는 민중 가운데 지극히 작은 자와 자기 자신을 동일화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마태복음 25장 40절. 그렇다면 민중도 메시아인가? 서남동과 안병무는 민중이 메시아라고 말한다. 서남동에 따르면 민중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은 곧 사람이 되는 길이고 바로 구원의 길이다. 그렇다면 고난받는 민중은 메시아이고 새 시대의 주인이다. 메시아는 고난받는 이웃으로서 화신해서 우리에게 접근한다. 고난받는 이웃의 아픔에 참여함으로써 새 시대의 문이 열리고, 이런 점에서 지금 고난받는 사람이 새 역사를 건설할 주역이 된다. 고난받는 민중의 호소가 의로운 사회를 건설하는 계시가 된다는 점에서 고난받는 민중은 새 역사를 열어갈 고난받는 메시아다. 예수의 부활은 민중의 봉기다. 예수의 부활의 몸은 새 역사를 일으키는 민중이다.
안병무에 따르면 고난받는 민중이 세계를 위해 고난을 당함으로써 복수의 악순환을 끊기 시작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궁극적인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 통치가 이루어지고 그런 의미에서 고난받는 민중은 메시아다. 구약성서의 고난의 정의에 비추어 볼 때 예수 사건은 민중 고난의 현장에서 일어난 민중 구원의 사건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한 개인의 죽음이 아니라 지배자들에게 눌려 죽은 민중의 죽음을 나타낸다. 그러므로 고난받는 민중의 절규에서 예수의 절규를 들음으로써 구원이 이루어진다. 몰트만에 따르면 예수라는 이름이 단지 한 사람 개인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백성의 사회적 역사와 교통 속에 있는 삶과 삶의 역사를 뜻하기 때문에 민중의 예수가 민중 예수로 바뀌는 것은 쉽게 이해될 수 있다. 그러므로 민중 그리스도론은 종교개혁자들이 말한 오직 그리스도만의 배타적인 대리 행위를 강조하는 대리 그리스도론이 아니라 자신을 가장 작은 사람들과 동일화하고 그들과 함께 고난을 당하는 연대 그리스도론이다. 민중의 가장 작은 자들은 예수의 공동체에 속하며 예수의 현존을 나타낸다. 민중을 위한 예수의 대리 행위는 민중과 예수의 연대성이 없이는 생각될 수 없다. 이것은 특히 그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서 가장 잘 나타난다. 예수의 운명이 이렇게 민중의 운명과 동일화된다면 결국 민중은 메시아가 되는가? 하지만 성서에서 민중은 이상화되지 않는다. 오히려 민중은 양면적이며 유혹을 당할 수 있는 존재로 나타난다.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홀로 내버려 두었다. 물론 이 사실은 민중의 약점에 속할 뿐이지 민중에 대한 도덕적 비판과 신학적 비판의 이유가 되지는 못한다. 단지 민중이 민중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에 의해 낭만적으로 묘사될 뿐이다. 민중과 메시아를 동일시하는 입장은 민중신학자들에 의해서도 비판되었다. 임태수에 따르면 예수와 민중의 순환은 동일한 측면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차별성도 가지고 있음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된다. 안병무는 예수가 단수가 아니라 복수이고 민중 전체를 의미한다고 해석하지만 그가 민중이 메시아라는 근거로 제시하고 있는 본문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 요한복음 1장 29절, 히브리서 13장 12절부터 13절에서 민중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없다.
민중은 메시아가 아니며 예수가 메시아다. 예수는 메시아임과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요 인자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은 민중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가리킨다. 그리고 성서는 단지 정치적, 경제적인 죄, 곧 구조적인 악인 죄만이 아니라 개인적이고 종교적인 죄도 지적한다. 박재순에 따르면 하나님의 나라 운동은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회개로서 맞아들이는 신앙 고백적 운동임과 동시에 역사적, 정치적 지평에서 민중과 더불어 일으키는 사건적 운동이다. 예컨대 본회퍼의 신학, 열사들의 신학, 성만찬의 신학, 여성신학의 틀 속에서 하나님의 인격적 초월, 주권과 민중사건을 역동적으로 이해하기 위한 단초를 발견할 수 있다. 십자가에 죽고 부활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열사들의 삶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통해 열사들의 삶이 나의 삶 속에서 살아난다. 성만찬을 받을 때 내 몸속에서 고난받는 열사, 민중의 피와 살을 느낄 수 있고 그들의 절규를 들을 수 있다. 여성은 임신과 출산과 육아를 통해 살림을 일구어왔다는 점에서 예수 사건과 가깝고 삶을 통해 예수 사건을 드러낸다. 그렇지만 민중의 주체성은 자명하지 않다. 민중의 주체성은 민중 자신에게도 문제를 제기한다. 민중의 주체성은 하나님에 의해 세워져야 한다. 민중은 하나님에 의해 이기적 자기 중심성과 게으름, 체념과 좌절에서 해방되어야 한다. 그리고 예수와 민중 상황을 일치시키면 신앙 자체의 정체성이 상실될 염려가 있다. 만약 다른 민중 사건과 구별되는 예수 사건의 우위성과 독특성이 없다면 그리스도교 신앙 고백의 필연성과 근거가 상실된다. 따라서 예수 사건은 다른 메시아적 민중 사건의 표준과 척도가 되어야 한다. 예수는 분명히 민중의 편에 섰고 민중을 대변했다. 예수는 자신을 통해 민중을 표현하고 민중을 통해 자신을 표현할 뿐만 아니라 민중을 자신과 동일시했다. 그러므로 예수는 민중의 그리스도 또는 민중 그리스도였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예수는 민중을 위해 왔고 민중을 위해 일했다. 예수는 민중을 불쌍히 여겼고 민중을 구원했다. 그러므로 예수는 민중을 위한 그리스도이기도 하다. 그러므로 민중의 그리스도와 민중 그리스도만을 지나치게 강조하고 민중을 위한 그리스도를 외면하는 민중신학은 성서의 균형을 깨뜨린다. 여기까지가 박재순 박사의 주장입니다. 이제 마무리하면서 제 입장을 조금 소개합니다. 하지만 민중을 위한 그리스도만을 지나치게 강조하고 민중의 그리스도와 민중 그리스도를 간과해온 전통신학의 일면성을 교정하는 민중신학의 공헌은 결코 간과되어서는 안 된다. 오늘날 점점 더 커지는 빈부격차와 새로운 형태의 폭력과 가난 속에서 신음하는 민중의 고난을 목격하는 우리는 민중신학의 재발견과 공헌을 다시금 기대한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부족한 책 졸저 예수의 정체와 의미에 대한 소개는 계속 이어집니다. 기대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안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신건입니다.